주식 공부방 직입니다. 상한가 오백구십삼 회 적중, 일일 최고 종가 수익률 백육십 퍼센트 돌파, 오 주 수익률 천삼백삼십육 퍼센트 돌파, 지난주 수익률 삼백삼십 퍼센트인가요? 삼백삼십 퍼센트 돌파, 지난주 금요일 수익률 백칠 퍼센트인가요? 백칠 퍼센트 돌파, 종가 수익률이 팔십오 퍼센트였나요? 그 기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전날 밤, 전날 밤 또는 전날 장을 마치고 종목을 여덟 종목, 일곱 종목 소개 후에 그 종목들의 전체 실시간 수익률 그리고 종가 수익률을 퍼센테이지 내니까 그 수익률 자체가 상, 산정 불가, 수익률 자체가 하루, 이틀, 일주일, 주, 월, 목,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이상 매일매일 실시간 분봉 수익률이 산정 불가, 종가 수익률 산정 불가. 이게 차트의 힘입니다. 항상 대원칙, 말씀드린 그 원칙에 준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내일 상한가 도전 종목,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 미래 대예언 예상 종목들 일단 여덟 개의 종목을 추렸고요. 이 중에서 어, 없어지는 종목, 삭제되는 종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차트 공부를 하면서 어, 일목균형표, 그 다음 음, 각종 이동평균선, 캔들, 알에스아이, 씨씨아이, 각종 전환선 기준선부터 해서 각종 주지표, 보조지표까지 다 활용하는 그런 매매법까지 공부하면서 내일 상한가 도전 종목, 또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 폭등 후에 윗꼬리 달고 내려갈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로스 컷 거는 방법, 그 다음 시간의 단일가 매매, 종가 매매, 그 다음 장전 시간의 매매, 장후 시간의 매매까지 한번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요. 일단 어, 시간이 없으면 일단 종목만 설명하고 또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종목부터 쭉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차트를 제가 차트 공부 관점에서 여러 종목을 올려놨습니다. 수십 자료가 매일매일 그 전날 밤 또는 그 전날 장을 마치고 올린 후에 그 수익률을 분석해보고 복귀해보는 시간을 항상 가지거든요. 시간이 없으면 쇼츠라도 올리니까 그 그림이나 차트 꼭 백 번, 천 번, 만 번, 백만 번, 천만 번 이상 돌려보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고 일단 어, 내일 관심 종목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피에이치에이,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요, 이, 이 종목을 일단 빼겠습니다. 빼고 요 종목을 갖다 놓은 이유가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는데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원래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시간의 단일가 매매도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되는지를 조금 음, 최근에 경향을 좀 볼 필요가 있어가지고 시, 시간의 단일가 매매 중에서 상승했던 종목 중에서 차트를 한번 쭉 봤는데 한 사십 개 종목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사, 대략적으로 차트가 선정할 종목이 없어요. 일단 내일 폭등하면서 차트를 변형을 시키면서 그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승했던 종목들이 장대 양봉이 있었거나 차트를 변형해서 만들어버리면 그 다음 날부터 관심 종목이 또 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지금까지 있는 차트 중에서 살아있는 차트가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사십 개 있는 단일가 종목 중에서 시간외가 상승했던 종목 중에 등락률이 상승한 종목 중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만 개중에 그런대로 차트가 형성이 돼 있더라, 자리가. 다만 이것도 제가 일곱 개 종목, 여덟 개 종목 중에서 차트는 가장 안 좋아요. 위치적인 자리는 괜찮습니다. 습관점에서는 괜찮습니다만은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으로서는 올라가면 그 상층부에 강력한 저항대가 형성이 돼 있거든. 오르면 한 번은 밀어 올리더라도 폭등해갖고 밀어 올리더라도 윗상층부에 강력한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뚫어 올리는 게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올린다면 장 초반에 시작할 때 확실하게 끌어올린 다음에 문을 닫아버려야 돼. 그렇게 하고 매도가 없도록 문을 닫아버려야 돼. 강력한 거래 대금, 대금을 작용을 해서 무슨 사유, 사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올린 다음에 문을 닫아야 이 주가가 내려오지 않지, 어설프게 올리다가는 오르면 윗꼬리 달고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 관점에서 차트가 분석이 됩니다. 그나마 그래서 어, 시간의 단일가 종목 중에서 한 사십 개 정도인가 한 삼십 개 정도를 훑어봤는데 종목이 없어요. 없어. 더 보려고 그러다가 아, 시간이 너무 많이 소진이 되는 것 같아갖고 더 이상 볼 수는 없고 한 이십 개, 삼십 개 정도, 사십 개 정도 훑어봤는데 그 중에서 상승했던 종목 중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말고는 나머지는 전부 역배열 뭐 쓰레기 위치에서 올라오거나 썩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괜찮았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만 이것조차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추 주각 종목, 그러니까 여덟 개 종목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이 종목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빼놓고 내일 차트 한번 봐보고 싶다. 어떤 방향으로 진행할지 제가 공구문도 말씀드렸죠. 공구문도 단타적인 관점이 아니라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 했을 때 어디까지 고점을 찍고 내려갈 건지, 어디까지? 그러니까 만 칠천 원 그쪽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공구문 같은 경우는 그때 말씀드렸죠. 잠깐만요. 말씀드리기 전에 피에이치 A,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토비스, 알테오젠, 원익큐엔씨, 강스템 바이오텍, 태성, 우양 요 여덟 개 종목을 일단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일단 제외하겠습니다. 제외해놓고 요거는 차트 공부 관점에서 한번 봐보고 싶어가지고 가져와봤습니다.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제가 말씀을 저번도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이 년 전, 일 년 육 개월 전에 공구우먼 상한가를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상한가를. 그게 아직까지 기억을 하거든요. 차트가 어, 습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가 나왔든지 아니면 이틀 후에 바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십오 퍼센트인가 폭등했다가 그날 윗꼬리 달면서 그때부터 내려가기 시작해갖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바닥을 긴 거거든요. 끝없이 내려왔습니다. 그때가 만 칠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인가 찍고 내려왔으니까 거의 주가가 완전히 몇, 거의 한 삼분의 반 이상 뭐 엄청 그 주가가 박살이 났죠. 그 다음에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지금은 돌리고 있는 차이를 보여주고요. 그래서 요 자리에서 진짜 흔들기를 하든 개미 떨기를 하든 아니면 주가를 뭐 하락하락 씨발해서 내리든 내렸다가 진짜 어디까지 갈지 앞으로 삼 개월, 사 개월까지 어디 만 칠천 원까지 다시 올렸다가 그 자리에서 내려갈지 아니면 만 칠천 원이 전고점을 뚫어갖고 이만 오천 원, 이만 사천 원에서 다시 뚫어 올려가지고 오만 원 위에서 터치하고 터닝해서 내려갈 건지 그 관점에서 차트 공부 관점에서 한번 봐보고 싶은 종목이 공구우먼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공구우먼 같은 경우 한번 차트를 봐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매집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쭉쭉쭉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시간을 엄청난 긴 시간과 지루한 시간을 끌어왔어요. 그 다음에 거래량을 한번 폭발시켰다가 이십 일인가 삼 주, 삼 주간에 내리막을 걷다가 어, 중심선, 빨간색 중심선을 이탈했다가 그 다음날 이십칠 퍼센트 폭등시키면서 올렸죠. 그 다음부터 아래꼬리 윗꼬리 달면서 계속 내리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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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가 다시 빨간색 중심선에 딱 지지가 됐습니다만 정상적인 차트면 정석대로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데 이런 차트는 이 변화가 무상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접근은 그러니까 원칙적인 관점은 바라보되 변화 무상한 걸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차트의 흐름을 볼 것이 아니라 연봉, 월봉, 주봉, 일봉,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변곡점이라든지 다른 디엠아이 차트의 마이너스 디엠아이, 플러스 디엠아이와 지수 이동 평균선과 캔들과 그 거래, 거래 지지, 지지와 저항, 그 종합적인 걸 보고 그 차트의 흐름을 잡아내야 됩니다. 제가 그리고 오십 일 이동 평균선, 그리고 백오십 일 이동 평균선, 이백 일 이동 평균선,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삼백 일, 삼백육십 일, 사백팔십 일까지 번갈아 가면서 특히 이백사십 일까지 이백 일까지 번갈아 가면서 육십 일, 이십 일, 십칠 일 이동 평균선, 삼 일, 오 일, 그 다음에 십칠 일 이동 평균선까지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분봉까지 종합적인 거를 보면서 그걸 잡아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 공부 관점에서 한번 봐보자. 그런 관점에서. 그리고 공구우먼 같은 경우 제가 보는 건 절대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개미들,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차트 공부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수준이 올라가서 제가 얘기해서 저들, 저한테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여러가지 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최소 몇 번? 다섯 번 연속 적중이 됐을 때 그 다음에 투자 관점에 절대 주식은 한 주라도 사서는 안 됩니다. 실력이 늘어서 내가 다섯 번 연속 맞추면 그 찍어서 맞추는 건 절대 안 되고 운으로 맞추는 건 안 되고 근거가 확실해야 돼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매수를 했는데 관점에서 올랐다. 이 적중이 된 다음에 투자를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잊지 마시고. 그리고 좀, 좀 후반부에 제가 차트 매매법, 절대 승률 매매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기존에 했던 거 말고 좀 변형되게 해서 차트를 시간이 되면 절대 승률 매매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그 매매 관점에서 잊지 마시고 매매를 적용해서 해보십시오. 그리고 매일매일 데이터를 올려놓은 걸 메모를 다 해보세요. 제가 여덟 개 종목을 다 올렸잖아요. 그냥 이 지금까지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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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없이 거의 백발백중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승률은 전 세계적으로 있을 수가 없죠. 아시겠죠? 그런 승률입니다만 여러분들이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딱 메모를 해두셨다가 투자는 절대 하지 마시고 메모를 딱 해주셨다가 여덟 개 종목을 딱 두고 고점과 저점, 내가 이 종목을 매수를 했다면 로스 컷을 건다. 종가에 살 수 있거든요. 시간의 단일가에 사든 장 전에 동시호가에 사든 아니면 장후 시간에 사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그 매수해서 여덟 개 종목을 다 매수했다. 그러면은 차트에 힘이 있기 때문에 고점을 찍었을 때 저점 로스 컷을 건다. 아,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이 퍼센트는 무조건 시장가에 날리는 거. 오르면 익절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 찍을 수 있지만 아니, 뭐 욕심 안 부리고 삼 퍼센트에 걸게 딱 걸어놓고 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딱 걸었을 때 수익 익절이, 익절 관점에서 수익을 찍었을 때는 승률 자체가 아마 어마어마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승률 자체가. 지금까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 년, 일 년 됐나? 일 년 넘었나요? 하여튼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매일, 매일, 매주, 한 주, 두 주, 석 주, 넉 주 했을 때 그 승률 자체가 정말 있을 수 없는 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걸었을 때에 그 승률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승률이 나오는 데에서는 함축된 의미가 엄청나죠. 제가 차트를 어제도 새 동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만 그 의미 자체에 모든 최고의 세계 권위자들이 얘기했던 그 함축된 의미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잊으시면 안 돼요. 그게 모든 주식을 하는 거의 기본입니다. 책을 백 권, 백 권 정독해서 돌파한 거를 제가 함축된 의미로 차트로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정말 쉽게 밥상을 떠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정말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한다는 거는 수백만 원, 수억 원을 받고 수천만 원을 받고 개별적으로 교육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이런 걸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는 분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초보자들은 이걸 이해를 못한다. 주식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말뜻을. 그리고 차트 하나만 보면 지금은 제가 구독자나 이런 부분을 뭐 상업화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주식을 투자를 합니다만 이게 지겨워요. 지루하고 주식은 뭐다? 항상 얘기하는데 기다림과 여유와 지루함과 뭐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 고독함과 외로움과의 싸움입니다. 어느 자리에서 돌아갈지를 알면 기다리고 있어야 되거든. 공부도 몇 번 얘기하는데 따라가면 안 되거든요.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갭상승해가 바로 뛰어본다든지 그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 딱 정위치해갖고 딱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순식간에 올려버리거든. 그런 자리. 그러면 그 자리는 지겹단 말이지. 알고는 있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겨운 자리. 기다림이 있어야 많이 갑니다. 근데 오 퍼센트 먹고도 치고 십 퍼센트 먹고 치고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면 한 번에 올릴 때 노출을 해요. 아니면 계속 그 화면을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건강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렇게 하고 수익을 물론 단타적 관점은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가장 쉬운 게 뭐다? 단타가 가장 쉽다는 거죠. 그 자리만 딱 와주면 그 단타는 언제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아홉 시, 아홉 시 시작해서 아홉 시 이십 분, 십오 분 안에 다 끝나는 거예요. 끝나. 그때가 뭐 나온다? 엘리어트 파동에서 가장 강력한 파동들. 뭐 엘리어트 파동에 삼 번 파동에 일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에 강력한 거, 아니면 일 파에 강력한 거, 아니면 오 파에 강력한 거. 그 자리가 무슨 자리? 시간대가 언제라고요? 아홉 시 시작과 동시에 아홉 시 오 분, 십 분, 십오 분에 나온다고요. 그 자리에서 단타를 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 위에 올라가면 그 다음 올라갔다가 조정 마치고 이제 쉬어가는 자리야. 그 다음에 두 시 삼십 분, 사십오 분에 마지막 뭐 엘리어트 파동, 오 파동이든 아니면 새로운 파동이 시작되든 간혹 몇 개의 종목이 나오겠죠. 상한가를 찍는 종목들. 그 중간에는 그냥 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승률은 어디, 주식 단타를 한다면 언제 해야 된다? 장 시작과 동시에 하든지 아홉 시 오 분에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십오 분 사이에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쉬어야 돼. 밖에 나가서 영화를 보든 아니면 뭐 여행을 하든 점심 식사를 하든 하고 쉬고 나와서 이제 두 시 한 두 시 삼십 분부터 아니면 두 시, 어, 그때부터 차트 보고 두 시부터 쭉쭉 보다가 이제 두 시 한 삼십 분부터 따라가면서 보다가 아, 세 시 마무리해서 종가 베팅 사든지 아니면 시간에 다닐 거에 사든 그렇게 해서 종가에 로스 컷 걸어가지고 뭐 오 퍼센트 익절, 마이너스 일 퍼센트 다 걸어놓으면 자동으로 일 퍼센트 되면 이 퍼센트 날아가 버린 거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죠. 마음 편하게. 그러나 다 그런 종목 다 그렇지만 단점은 뭐다? 많은 금액을 넣기가 좀 어렵다. 부담이 된다. 그러니까 큰 수익을 얻기는 좀 승률은 매우 높을 수가 있는데 뭐 몇십억씩 막 넣어갖고 하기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그런 종목들은 일목균형표라든가 제가 말씀드린 대원칙 안에서 그 자리에서 사서 엉금엉금엉금 기어서 좀 점프 점프하는, 그러니까 절대 승률 매매법의 어, 삼 단계, 사 단계 정도에서 가야 빠른, 빠르게 오래 기다리지 않고 가고, 만약에 기업 분석이 다 됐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뭐예요? 바닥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확률 높은 자리 뭐다? 저는 후행스팬, 아니 후행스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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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행스팬이 캔들을 돌파하고 그 다음 and 전환선이 상방으로 틀어주고 기준선이 밑으로 꺾일 때 꺾이고, 그 다음에 선행span 원, 선행span 원이 상방으로 틀 때 그 자리에서 이 캔들이 어디? 전환선 위로 캔들이 돌파했을 때 그 자리가 승률이 가장 높다. 그 다음에 캔들이 엉금엉금 기어서 어디? 그 매물층에 있는 선행span 원을 구름 속으로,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그 그물쳐 있는 그물 속으로 올라서고, 그 다음에 그물을 돌파하자마자 그 자리가 또 매기 자리야. 근데 그 자리에서 올라가. 올라가면 끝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올라가면 무조건 조정 받아야 돼. 그게 내려오는 게 뭐다? 주로 엘리어트 파동상에서 일 번 파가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눌릴 때가 많다고. 일 번 파동의 경우 경우가 많아요. 올라가다 내려와. 내려오면 지지해야 돼, 지지. 지지가 되는데 그 지지되는 게 강력한 종목들은 전환선을 지지하거나 기준선을 지지하거나 구름 아래까지 내려옵니다. 구름, 구름까지 지지하거나 구름 아래까지 내려와서 그 지지 라인을 지지하고 상방으로 다시 튕겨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 자리가 무슨 파동? 엘리어트 파동의 일 번 파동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상승 파동의 마무리. 그 다음에 다시 기준선을 지지하고 전환선을 지지하고 구름의 하단을 이탈했다가 그 저점을 깨뜨리지 않고 다시 튕겨 올라가면 엘리어트 파동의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의 시작이라고. 시작이면 그 전고점을 뚫어버리면 뚫었다가 저항대를 뚫었다가 다시 뚫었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지지하면서 다시 튕겨 올라가면 그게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죠. 일 파, 일 번 파동, 상승 파동의 두 번째 파동이 시작이라고. 그때 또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 자리가 많죠, 지금. 그 자리에서 오르다가 언제? 전환선, 기준선, 선행span 원, 선행span 투가 전부 다 네 개가 날개를 달면서 쭉 뻗어 올라갈 때 그 자리에서 선정하는 종목이 마지막 피날레 올리는 종목들. 그, 그 종목들을 쭉 나열한 겁니다. 아시겠죠?
왜? 종가 시초가 분모이기 때문에. 그 가속도의 힘에 의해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위로 올려가지고 한번 고점을 찍고 내려가더라도 오르고 판다는 거지. 종가에 시초가에 무조건 열린다는 거죠. 다만 차트 변형이 없으면은 그 힘이 있는 종목들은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상한가를 찍고 안 내려가거나 폭등 후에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어. 그러니까 차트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고. 거기서 밀어 올리면 끝까지 가는 끝까지. 그렇기 때문에 종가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오 주 수익률이 천삼백삼십육 퍼센트예요. 세계 기네스북에 오를 수익률 아닙니까? 그럼 매주 금요일만 해도 시, 수익률이 삼백삼십 퍼센트였나요? 종가 수익률이 팔십오 퍼센트였나요? 월 사 일이죠. 사 일 중에 종가가 목요일 날이 육십오 퍼센트인가 폭등했다가 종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 마무리됐죠. 왜냐하면 폭, 이십오 퍼센트 폭등했던 종목이 종가에 뭐 삼 퍼센트에 마무리되거나 마이너스 사 퍼센트 돼버리니까 폭등했다가 내려가 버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종, 이런 종목들 지금 피에이치에이, 아, 에스비아이 인베스트가 뭐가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종가 시초가 분모에 올릴 수가 있어요. 올려, 끌어올렸다가 버티면 가는데 못 버티면 내려간다고요. 그럴 가능성이 뚫을 가능성보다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다만 바로 밀리는 게 아니라 올렸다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고. 그렇지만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는 시간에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한 종목은 그건 예외적으로 가져온 거예요. 뺄 겁니다. 이거는 그 관심 종목은 아닙니다. 추가 종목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인지 한번 봐보고 싶어서 가져와봤어요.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 매매 중에서 나머지는 차트가 다 엉터리야. 다 엉터리. 다만 내일 폭등을 하면 차트 변형을 주면 이제 그때부터 관심 종목 안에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엉터리야, 엉터리. 다 빼버리고 그래도 그 중에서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차트가 괜찮았고 다만 이것도, 이것도 완벽한 건 아니야. 그 저항대가 워낙 위에 강력하기 때문에 올라가면 두들겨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만약 밀어 올린다면 진짜 거래대금을 강력하게 동반해가지고 완전히 장 초반에 문을 닫아버려야 돼. 차트를 완전히 변형시켜버려야 돼. 그러면 내일부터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는 종가 매매상에서의 내일 관심 종목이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차트 공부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피에이치, 자, 그래서 내일, 어, 내일 상한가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은, 어, 일단, 어, 내일, 어, 태성, 태성, 그 다음 그 우양, 그 다음에 강스템 바이오텍, 요 세 개 종목을 내일 상한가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을 했고요. 그냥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은 어, 점진적 우상향 미래 대연 종목은 없습니다. 좀 안정적인 자리는 없어요. 지금 일곱 개 종목이 강력한 그 힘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올렸다가 윗꼬리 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했고, 이 중에서 알테오젠, 알테오젠 제가 목요일날 선정하고 십삼 점 공삼 퍼센트 폭등 대적중했죠. 또 알테오젠 또 추가로 또 선정을 했습니다. 토비스도 제가 선정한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넘버원으로 한번 선정했던 종목 같은데 또 밀어 올리고 밀어 올려가지고 팔 점 오오 퍼센트 폭등 적중했습니다.
두 종목을 선정했던 종목인데 또 선정했죠. 아, 원익 큐엔씨는 했는지 안 했는지 좀 헷갈리네요. 원익 큐엔씨 이렇게 내일 상한가 도전 종목, 폭등 윗꼬리, 강력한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은 태성, 우량, 강스테는 바이오텍 요 세 종목이고요. 점진적인 게 아니라 그냥 밀어 올렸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갈 수 있는 알테오젠, 원익 큐엔씨, 토비스. 그 다음 피에이치, 피에이치에이는 어떤 관점인가 한번 봐볼까요? 이거는 제가 선정을 했긴 한번 봐볼까요? 자, 피에이치에이는 어떤 관점인가 한번 봐보죠. 아, 피에이치에이는 이게, 요거는 피에이치에이는 이것도 상층부의 강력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관점입니다. 피에이치아이도 한번 차트를 보죠. 피에이치아이도 어, 올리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지만 종가, 시초가, 분모매매하고는 어울릴 수가 있습니다. 오르다가 내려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한번 봐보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시간의 단일가에서 매우 상승했습니다. 상승해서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립니다만은 상층부 저 보입니까? 초록색 라인 보이세요? 초록색 라인. 초록색 녹 다만 위안을 썼자면 노란색 라인 보입니까? 위에 노란색 라인. 노란색 라인까지 여유가 있다. 그러나 최고 라인 십삼 퍼센트까지 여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상층부에 있는 강력한 저항대가 있습니다. 저항대가. 그리고 초록색 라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저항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나 내일 그러나 시간에서 상승했던 종목들 중에는 차트 삼십 개인가 사십 개 중에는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가장 나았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갈 건지 한번 봐보고 싶어서 가져와 봤고, 요거는 그냥 일곱 개 종목으로 선정하는 종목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추가 종목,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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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종목 중에서 번외 종목으로 한번 가져와 봤고, 공고문처럼 한번 내일 이후에 시간의 상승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봐보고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내일 어떻게 갈지 한번 봐보시죠. 그 다음에 어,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오늘도 관심 종목이지만 제가 목요일날 밤인가 목요일날 장을 마치고 선정을 했습니다. 알테오젠은 선정한 후에 십삼 퍼센트 대폭등을 적중한 종목입니다. 그런데 또 추가로 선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완벽하게 제가 항상 원하는 절대 승률 매매법의 삼 단계와 사 단계에서 안정적인 자리에서 돌아가는 종목이 보이지 않아요. 네, 알테오젠 같은 경우 그 목요일날 장을 마치고 선정한 후에 십삼 퍼센트 폭등 대적중했습니다. 이게 상한가 나온 것보다 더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또 추가로 내일 관심 종목에 선정을 했습니다. 이 차트가 알테오젠보다 더 리스크가 적고 안정적인 자리, 절대 승률 매매법에서 삼, 사 단계 자리에 나온 종목이 있었다면 그 종목으로 갔을 거예요. 그러나 그 종목이 없기 때문에 그 종목 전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종목들 중에 일곱 개 종목을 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알테오젠을 밀리든 어쨌든 간에 올리고 내려갈 수 있는 그 폭등 윗꼬리 도전 종목, 그 종가에 가서 시초가에 파는 그런 관점. 그리고 차트가 지금 현재는 차트 변형이 없기 때문에 내가 알테오젠을 갖고 있다면 내일 차트 변형이 오면 그때 가서 매도라, 단기 매도라든지 그런 관점에 생각을 해봐야 되지, 차트 변형이 없으면 끝까지 가져가야 되죠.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동영상, 교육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알테오젠은 차트 하나만 갖고 들어온 게 아니라 차트 자체가 그 전날 목요일날 같은 경우는 쉬는 차트였어요. 그러나 숲관점에서 역으로 계산한다 그랬죠. 연봉, 월봉, 주봉, 일봉까지 숲관점에서 살아있었고, 또 거래대금도 활발하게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상위권에 포진하면서 활발했고, 재료와 이슈는 거래대금으로 확인을 안 했습니다만 그 거래대금 안에 녹아있다고 판단해서 조회를 하지 않았죠. 그러나 항상 말씀드린 대로 주식을 매수할 때는 차트, 그 다음 거래대금, 거래량, 재료, 이슈, 당일날 연속성, 지속성, 테마, 그 테마 중에 주도주, 대장주, 강력한 종목들, 그걸 잘 모른다면 상승률이 높은 종목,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들어간 종목이 주도주일 확률이 높다. 그때 알테오젠이